안녕하세요, 젊은 친구들, 중고맨입니다. 요즘 이사철이라 중고가전제품을 처분하고자 하는 고객님들 많으신데요. 사용하던 중고가전제품 처분하실 때 저희 중고맨으로 연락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에 매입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른 견적 먼저 안내해드리고 고객님 오케이 하시면 방문드리기 때문에 부담 없이 견적 먼저 받아보세요. 직거래로 매입하는 곳이라 제품의 연식이나 퀄리티가 아주 좋은 매장입니다. 좋은 매물 또한 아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중고맨으로 연락 주시고 오늘도 어, 중고맨에 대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고맨은 직거래로 사고 파는 매장이에요. 매입 시 처음부터 고장난 제품은 매입하지 않기 때문에 중고 사면 고장 쉽게 날 거야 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직거래로 사고 파는 업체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제품의 퀄리티입니다. 연식 오래되지 않은 깔끔한 제품, 성능 이상 없는 제품 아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중고 제품 필요할 때 중고맨으로 꼭 문의주세요. 이렇게 스탠드 제품과 벽걸이 티비 제품도 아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일 배송은 물론 벽걸이 티비 설치까지 무료로 추가 금액 없이 만족스럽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세탁기, 김치냉장고, 티비 제품은 물론 양문형 냉장고, 쇼케이스 제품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무거운 제품 배송 설치까지 중고맨은 기사님 두 분에서 직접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은 편안하게 제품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중고 양문형 냉장고를 검색하셔서 저희 제품과 다른 업체의 제품을 비교해보세요. 제가 오늘 확인한 내용은 타 업체 쇼핑몰에서 똑같은 제품이 십만 원이나 더 비싼 걸 확인했습니다. 심지어 배송비까지 받는 걸 보았습니다. 온라인에서 쉽게 비교할 수 있잖아요. 몇 번만 검색해 보시고 비교하시면 금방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거래 하실 때 검색창에 판매업체 이름 정도는 꼭 한번 검색해 보시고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